주말이나 휴일에 서울 춘천 고속도로나 경춘국도 이용했던 분들이라면 꽉 막힌 도로에 답답함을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.
네, 서울 양양고속도로 개통 이후 교통체증이 더 심해졌는데요. 춘천시가 제이 경춘국도 건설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. 김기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울 춘천 고속도로는 지난 여름 피서철에도 거대한 주차장처럼 막혔습니다. 동홍천 양양고속도로 개통으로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까지 몰려 더 혼잡해졌습니다. 고속도로 전 구간 개통 후 하루 통행량이 칠천 대가량 늘었습니다. 서울 춘천고속도로가 막히면 사십육 번 경춘국도의 체증도 비슷합니다. 레고랜드와 삼악산 로프웨이 등 대규모 관광시설이 조성되면 서울 춘천고속도로와 경춘국도는 교통대란이 현실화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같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춘천시는 제이 경춘국도 건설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입장입니다. 제이 경춘국도는 팔천육백여억 원을 투입해 경기 남양주시 금남아이씨와 춘천시 서면 당림리까지를 연결하는 사업입니다. 총 길이 삼십이 점 구 킬로미터, 사 차선 자동차 전용 도로로 예비 타당성 조사 전 단계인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끝마친 상태입니다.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은 기본계획 자료에 경춘국도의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정책적으로 사업 시행이 꼭 필요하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. 춘천시는 제이 경춘국도 건설을 위해 경유지인 경기도 가평군과 협약을 맺고 정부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예비 타당성 조사 조기 착수를 건의하고 있습니다.
이 서울 춘천 고속도로가 사실상 그 수도권 시민들의 그 동해안권을 잇는 그 휴양도로로 기능이 전락이 됐습니다. 그래서 상대적으로 춘천 시민들은 별도의 노선이 필요하다.
강원도와 정치권은 제이 경춘국도 건설이 내년도 정부 예산에 포함돼 있지 않지만 사업의 시급성을 감안해 국회 심의 과정에서 반영될 수 있도록 힘을 쏟고 있습니다. G1 뉴스 김기태입니다.